자기야, 자기야, 라면 먹고 갈래?
네, 저는 라...
안녕하세요. 황영웅이 팀 메들리에서 반전 매력을 선보이며 강력한 우승 후보 다움을 입증했습니다. 황영웅은 팀 메들리 미션에서 같이 할 팀을 만들기 위해 멤버들을 선택했습니다. 일단 자신의 가장 절친인 민수현을 선택하며 우승에 대한 열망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정다한, 신명근, 춘길을 선택했습니다. 정통 트로트로 승부를 걸은 황영웅은 뽕형제라고 팀명을 지으며 팀원들을 뽑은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황영웅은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의 보컬을 선택했다라며 팀 메들리 미션에서 반드시 우승해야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 결과 뽕형제는 완벽한 무대를 꾸미며 마스터 점수 백십오 점을 받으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아직 판정단의 점수가 남은 상황에서 황영웅은 높은 점수를 받으며 우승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럼 황영웅의 감미로운 목소리로 인터뷰한 영상을 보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는 보컬 색깔들이 팀을 이루면 정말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구성을 했는 것 같아요. 팀이 상위권으로만 간다는 그냥 그 생각밖에는 안 하고 있어요, 지금도.